상공회의소 정부에 FTA 홍보 요구. 필리핀 상공회의소는 정부가 기업들을 상대로 FTA에 대한 설명과 이해를 도와야 할 의무가 있다고 주장했다. 경찰청 근무시간 중 골프 금지령. 필리핀 경찰청은 근무시간 중에 골프를 치는 경찰들을 강력히 질타하면서 모든 경찰에게 근무시간 중 골프 금지령을 내렸다. 한국 품앗이 운동 필리핀에 보급. 사단법인 H2O 품앗이 운동본부는 필리핀 팜팡가주 깐탄바시와 MOU를 체결하고 지구촌 품앗이 한마당 행사를 펼칠 예정이다. 전국체전 필리핀 선수단 3위 달성. 제91회 전국체전 해외 동포 선수단에 출전한 필리핀 대표 선수단이 계획했던 종합성적 3위 목표를 달성하고 돌아왔다. 제9차 세계 한상대회 개최. 한민족 경제중심 한상 네트워크라는 슬로건 아래 9회차 세계 한상대회가 대구 엑스코에서 열린다.